안녕하세요, 매직청소TV 매직입니다. 오늘은 현관 바닥 청소를 해볼 거예요. 이것도 많이 질문을 남겨주시더라고요. 정말 쉽답니다. 이거 별다른 준비물이 필요 없이 정말 깨끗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보시면은 이 더럽죠? 오염이 심해요. 새 것처럼 제가 복원을 시켜 보겠습니다. 그리고 독한 약품 쓰거나 뭐 구연산 하시면 하면 더 깨끗하겠죠. 근데 독해요. 독하, 독하고 구연산은 이 잘못 쓰면은 타일 하자가 발생해요. 그래서 이 방법을 소개해 드리는 거고요. 한번 보시면 정말 쉬우니까 따라만 하세요. 별다른 준비물 필요하지 않습니다. 새 걸로 복원시켜 보겠습니다. 자, 준비물이 필요한데요. 이 세제를 만들 거예요. 정말 만드는 것도 쉬우니까 따라만 하세요. 자, 커피워터 끓인 물 나왔죠? 그 다음에 주방세제, 그냥 아무 주방세제만 쓰시면 돼요. 그리고 매직블록, 그리고 린스, 타일 광을 좀 줄 겁니다. 희석할 거예요. 보고 따라만 하세요. 이렇게만 있으면 정말 쉽게 청소가 됩니다. 자, 바로 해보겠습니다. 린스예요, 린스. 집에 있는 린스 쓰시면 돼요. 자, 한 이 정도. 그리고 현관 청소하실 때 현관 바닥 물 많이 희석하지 마세요. 이 조금만 있어도 청소가 되니까요. 처음에 린스를 하고 좀 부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걸 좀 희석을 하세요. 희석을. 희석을 시켰죠? 왜냐면 풀어야 돼요. 뜨거울 때 풀어야지 잘 풀립니다. 그 다음에 주방세제 한 두 번, 세 번 하시면 돼요. 자, 이거면 다 만들어진 거예요. 뜨거우니까 좀 그 납작한 걸로 이렇게 하시고요. 자, 현관으로 왔는데요. 제일 처음에 이물질들을 제거해야 돼요. 이물질. 이 이물질이죠? 이물질이 있으면은 떡져요. 그래서 한 번만 이렇게 이물질을 처음에 일 차로 제거를 해주세요. 그리고 이 붙은 거 있죠? 이거는 나중에 좀 불렸다 놨다가 긁어낼 거예요. 한번 그냥 따라만 하세요. 잘 보시면은 오염이 엄청 심한 걸 알 수가 있어요. 나중에 청소 후의 모습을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보세요. 주방 세제와 린스 만든 물이죠? 이거를 한번 발라줄 거예요. 매직블록으로 일 차로. 자, 그냥 이렇게 발라주세요. 그냥 이 독한 약품 세제 안 쓰고도 이렇게 청소가 된답니다. 처음에는 그냥 부드럽게 발, 발라만 놓으세요. 그냥 한 번 더 뒤집고 이렇게 하고 반응을 조금 한 이, 삼 분 좀 줄 거예요. 연질 수세미보다 매직블록, 매직블록 하나만 있으면 청소가 다 정말 쉽게 돼요. 말했죠. 독한 약품 쓰면 정말 퀄리티가 나오겠지만 준비 안 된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 방법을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 현관청소 정말 쉬우니까 어려워하지 마세요. 자, 이렇게 좀 반응을 줄게요. 자, 보시면 벌써 반짝반짝거리죠? 지금 일 차로 밖에 안 한 거예요. 이제 본격적인 청소가 진행될 겁니다. 잘 보세요. 자, 흑갈지 나왔죠? 헤라, 카레라 있으면 돼요. 왜냐면 한번 긁어내야 되거든요. 자, 긁어낼 거예요. 이런 거 보시면은 긁혀 나오죠? 그냥 한번 이렇게 다 하세요. 그냥. 자, 끝났습니다. 이제는 한 번 더 꽉 짜고, 이렇게 지금 광이 보이는 것도 린스를 조금 처음에 풀어서 희석을 해서 그런 거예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힘을 좀 주셔야 돼요. 힘을. 보세요, 실리콘 벌써 깨끗해졌잖아요. 대박이죠? 자, 매지 부분 보이죠? 힘을 주고 눌, 이렇게 눌리시고, 자, 물기가 모자라면 한 번 더. 이게 마법처럼 사라져요. 때가 나오잖아요. 이렇게 쓰면 한 바퀴 뒤집어 주세요. 자, 다 됐습니다. 그 다음에 깨끗한 걸레. 자, 물 좀, 좀 적셔야 돼요. 근데 너무 물을 많이 적시면 폴리싱 타일 바닥 같은 경우는 물기 자국이 보여요. 그게 최대한 안 보일 정도로, 예, 촉촉할 정도로 그냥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돼요. 이렇게 부드럽게 원을 그리면서 한번 닦으면 돼요. 정말 깨끗하죠? 이렇게 독한 약품 쓰지도 않고도 청소가 정말 쉽게 된답니다. 한번 집에 한번 지금 당장 해보세요. 간단한 준비물이지만 무엇을 쓰냐에 따라 퀄리티가 틀려진답니다. 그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만약에 물기가 많으면 이렇게 긁어서 여기 이쪽에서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리고 무엇보다 친환경으로 청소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 마감을 많이 하실 필요도 없답니다. 린스를 처음에 희석했기 때문에 타일 어느 정도 코팅 효과도 있답니다. 뭐 나노 코팅 정도는 아니겠지만. 그리고 싱크대 무광, 유광 청소 방법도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고요. 이 정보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